안녕. <laughs> 점심 식전 차피예요. 밥상 차려놓고 최대한 식전에 챙겨 드세요. 오늘은 그 식당에서 먹느라고 예, 육개장 먹으러 왔어요. 점심이 삼천구백 원이에요. 맛집인데 삼천구백 원 싸가지고 먹으러 왔어요. 지금 육개장 시켜서 나왔거든요. 보이시나? 육개장 나왔고요. 뭐 처음이도 있고 뭐 어찌됐든 낮술 마시잖아요. 점심에 낮술 한 잔 먹고 열심히 일해야죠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최대한 식전에 챙겨 드시고요. 식사 시작하시면 돼요. 최대한 식전에 챙겨 드시면은 어, 평소에 드시던 식사량보다 한 절반 정도 줄어요. 많이 줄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차피병, 익숙한 병 많이 보셨죠? <laughs> 우리 병이에요. 우리 계량용기고. 요렇게 그 출근하실 때 하나 갖고 나오셔가지고 점심시간에도 식당에서 조금 저거 해도 잘 챙겨 드시면 좋아요. 이렇게 딱 식당 오셔가지고 식당에서 밥상 딱 나오거든 챙겨 드세요. 저도 항상 이렇게 챙겨가지고 식당 와도 점심 먹어도 저녁에 먹어도 요렇게 챙겨 마셔요. <laughs> 이렇게 좀 챙겨 마시려면 용기가 좀 필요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좀 실천을 해야지 잘 빠져요. 물 삼백 밀리리터 넣고 잘 흔드셔서 한 잔 마시고 물 한 잔 마시고 이따가 잘 닦으려면 이렇게 좀 흔들어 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최대한 식전에 챙겨 마시고 이제 식사 시작합니다. 어, 낮술 너무 좋아요. 나의 사랑, 처음처럼. 반찬은 김치랑 깍두기 보이나? 콩나물 무침, 밥 한 공기. 이거 밥도 한 반 공기 정도밖에 못 먹어요. 그리고 소주. <laughs> 먹어볼까요, 이제?
육개장을 시켰는데 막상 육개장 건더기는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건더기는 다 건져내야 돼요. <laughs> 국물만 먹어요 원래. 그럼 이제 밥을 말아요. 말을까? 그냥 먹을까? 말아서 먹어요. 어찌됐건 밥은 말았는데 결과적으로 반 공기 정도밖에 못 먹어요. 배불러서. 소주 한 잔 마시고. <laughs> 술은 마음껏 드셔도 돼요. 술은 마음껏 드시고 안주 뭐 그런 것들, 안주만 거의 제로 수준으로 드시면 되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점심이니까 별 상관없는데 뭐 저녁에 회식 시간에 그럴 때 이제 하실 때 술, 회식 자리 빠질 수는 없잖아요. 누가 술 먹으라고 강요해도 밥 먹으라고 강요는 안 하잖아요. 회식 자리 같은 경우에도 술은 마음껏 잔뜩 드시고 안주만 좀 주의하셔서 거의 제로 수준으로 챙겨 드시면 돼요. 그 최대한 식전에 차피 드시고 술자리 시작하시면 포만감도 좋고 안주빨도 안 세우고 숙취에도 좋고 설사도 안 나고 좋아요. 네, 그렇게 챙겨 드시면 됩니다. 맛있네요. 뭐 당면, 고기 뭐 잔뜩 들어가 있고, 고사리, 버섯, 고사리, 버섯, 숙주 뭐 그런 거 완전 싫어해요. <laughs> 다들 식사는 하셨나 모르겠네. 원래 그 차를 끌고 출퇴근하는데 오늘은 차를 안 갖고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랜만에 그냥 작정하고 식당에서 그냥 낮술 한 잔 먹는 거야. 맛있어요. 아주 맛있어요. 낮술 한번 먹어봐요. 아주 맛있어요. <laughs> 뭐 저녁에 뭐, 뭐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피곤하게 퇴근해가지고 저녁에 먹는 술 따위랑은 비교가 되지 않아요. <laughs> 술은 이렇게 점심시간에 낮에 한 잔 먹어줘야지 아주 맛있는 술이에요. 술 완전 좋아요. 아주 달고 살아요. 지금도 거의 매일 마셔요.
음? 고사리인 줄 알았는데 고기가 하나 딸려갔네요. <laughs> 고기도 좋아해요. 뭐 어쨌든 중요한 건 술을 마시든 뭐 점심 식사를 하든 뭘 하든 차피 하루 세 번 안 빼먹고 챙겨 드시고, 어, 차피도 최대한 식전에 챙겨 드시고, 그리고 인간적으로 다이어트 하니까 간식은 좀 진짜 끊어주시고, 대신에 술은 마음껏 드셔도 돼요. <laughs> 얼마나 좋아요. 술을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게. 어? <laughs> 술은 진짜 취하도록 막, 막 엄청나게 취하도록 잔뜩 드셔도 되고, 안주만 좀 제로 수준으로, 거의 제로 수준으로 드셔주시면 돼요. 보통 술을 저녁에 드시잖아요. 그런 식으로 드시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점심이잖아요. 지금 점심이니까 이게 그냥 밥 먹으면서 먹는데, 저녁에는 거의 안주 안 먹어요. 술 먹게 되면. 그런 식으로 드시면은, 네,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살이 쪽 빠져 있죠. 아침에 숙취 때문에 뭐 배앓이 배 아프지도 않고, 술 드실 때 술도 좀 덜 취하고 아쉬워요. 다행히 오늘 손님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막 이렇게 혼자 막 동영상 찍으면서 혼자 막 열심히 떠들어도 누가 쳐다보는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 평소 같으면은 막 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되게 웃긴데 사람들이 없으니까 전혀 부담 없어요. 고사리 같이 생겼지만 고기예요, 소고기예요. 어, 버섯 싫어. <laughs> 버섯 싫어요, 버섯 싫어.
어, 버섯이다. 고기 좋아요, 고기. <laughs> 오늘 아침에 체중 재니까 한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됐거든요. 어, 지금 그 체중이 차피 드시면서 좀 처음에는 천천히 빠지다가 중간 때 이제 쭉쭉쭉 빠져요. 막 확확 빠져요. 막 깜짝 놀랄도록 빠져요. 그때 살을 쭉쭉 빼줘야 돼요. 초기 이제 조금씩 빠질 때는 막 좀 이렇게, 어, 그때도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중, 중반기, 중기 정도 되셔서 이제 살이 쭉쭉 빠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럼 그때부터 이제 막 진짜 열심히 막 챙겨 드세요. 그러면은 막 쭉쭉 빠져요. 막 한 달에 막 십 킬로그램 이상도 빠져요. 우리 밴드 회원분 중에 그 뿌잉이라고 계시거든요. 지금도 뿌잉이라고 계시고 뭐 후기도 있고 우리 정모에서 막 얼굴도 보고 그러는데 여성분인데 한 달에 십이 킬로그램 이상 빠졌어요. 처음에 조금 더디게 빠지다가 갑자기 쭉 빠지기 시작하더니 한 달 빠지는데 진짜 한 십이 킬로그램 이상 빠져버렸어요. 한 달에. 와, 정모에서 만났는데 못 알아봐, 못 알아봐. 우리 정모도 해요. 뭐 조만간 정모 날짜 일정 잡히면 정모에서 뭐 얼굴도 한번 뵙고 그래요. 누가 누가 제일 많이 빠졌나 이제 내기하는 거예요. <laughs> 꽤 많이 먹었거든요. 꽤 많이 먹었는데도 꽤 많이 먹었는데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. 밥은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술은 거의 안 남았어요. <laughs> 아쉽네요. 밥, 밥 얼마 안 남은 건 상관없는데 술이 얼마 안 남은 게 아쉽네요. 술이 얼마 안 남아서 아쉬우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술이 얼마 안 남아서 아쉬우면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, 아, 두 가지 정도 되나? 술을 반 잔씩 아껴서 마시든가 아니면 한 병 추가하는 거죠. 소주 하나만 줘요. 소주 하나만 주세요. 저기 <laughs> 추가했어요. 근데 참 재밌는 게 이게 막 소고기도 들어가 있고 이 육개장은 삼천구백 원인데 소주는 사천 원이에요. <laughs> 밥은 삼천구백 원어치 먹고 소주 두 병 팔천 원어치 먹는 거예요. 다 떨어지, 이 술 다 떨어지기 전에 미리 시켜놔야지 좀 안심이 되는 거죠. <laughs> 마음이 평안이 오고 막 안심이 되는 거죠. 맨날 영상만 보시고 뭐 따로 막 문의 안 주시고 그러는데 문의 주세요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. 저기 뭐야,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려요. 문의 주세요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하시면은 뭐 수다, 뭐 전화 주시면 전화로 수다도 떨고요. 뭐 카톡 주시면 카톡으로 수다도 떨고요. 뭐 옛날 사진도 보면서 장난치고 막 서로 옛날 사진 보여주고 뭐 또 뭐 하다가 뭐 나 몇 킬로 빠졌다고 서로 막 허리, 이 허리 라인 나 얼마나 빠졌는지 서로 막 자랑하고 막 전화 통화도 하고 뭐 화상 통화도 하고요. 문자, 카톡 뭐 다 연락 주세요. 재밌어요. 그리고 어차피 혼자 아무리 고민하셔봤자 답도 없어요. 그러니까는 문의 주시면은 잘 알려드리거든요. 아까 연락 주세요. 잘 알려드릴게요. 음? 김치 맛있네요. 이것도 저처럼 이렇게 점심 식사, 식사 자리도 어디 이렇게 챙겨 다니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오십 먹으니까 이걸 한 번에 다 먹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먹으니까 이거 한 번에 다 먹는데 보통은 뭐 이십, 삼십 정도 드시거든요. 여기 가득 채우면 오십이잖아요. 근데 절반 하면 이십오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 가득 챙겨갖고 여기 절반만 덜어가지고 한 번 드시면은 이것만 또 갖고 있으면 또 한 번 또 드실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것만 잘 챙겨 다니셔도 절반은 성공한 거예요. 어, 한 병 다 먹었어요.
깔끔하게 소주 두 병은 먹어줘야죠. 깔끔하게 막걸리 두 병 정도는 먹어줘야 되고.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면 누구나 성공하세요. 뭐 규칙적이라고 해봤자 차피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거랑 차피 식전에 챙겨 드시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. 까짓 거 뭐 살 빠진다는데 차피 못 챙겨 먹을 거 뭐예요? 그 와중에 건강에도 좋아요. 콜레스테롤, 뭐 지방분해, 이뇨작용, 뭐 전부 다 다이어트의 기본적인 것들이거든요. 그 와중에도 몸에도 좋고 하니까는 간에도 좋고 챙겨 드세요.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몸매 라인이 변하기 시작하고, 그러다가 어느 날 뭐 갑자기 뭐 얼굴이 뭐 다른 사람처럼 막 살이 빠져서 변하고 뭐 체중도 쭉쭉 빠지고 그래요. 당장 저만 해도 지금 이월 말에 시작했으니까 이월 말에 이월 말에 한 이월 이십이, 삼 일 정도쯤에 구십일 킬로그램로 시작했거든요. 근데 오늘 십오 일인가요? 그래 한 이월 이십오 일 날 시작했다 치고, 그러면 지금 삼월 십사 일? 십오 일이잖아요. 그러면은 구십일 킬로그램에 시작해서 지금 팔십사 킬로그램잖아요. 그럼 몇 킬로 빠진 거야? 몇 킬로 빠진 거야? <laughs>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 빠진 거예요 벌써 지금. 저요. 얼굴 좀 갸름해 보였나요? 그때 동영상 올렸죠. 저기 뭐지? 뭐 유튜브에 보시면 있어요. 여기 밴드에도 올리고 뭐 다 했었는데, 그때 올린 게 그때 구십일 킬로그램 체중계 찍어서 보여드렸었고 올렸었잖아요. 그때 얼굴이랑 지금 한 이십 일 지나서 지금 얼굴이랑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. 살이 빠졌으니까. 그날 구십일 킬로그램였고 어제 사우나 가서 정확히 잰 게, 사우나 거의 매일 가거든요. 우리 집에 그 뭐 무료로 가는 사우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우나 거의 매일 가는데 어제 가서 쟀을 때가 팔십오 점 몇 킬로였고 오늘 아침에 집에서 쟀을 때가 팔십사 점 몇 킬로였거든요. 그러니까는 뭐 한 칠 킬로그램 빠진 거예요. 뭐 살은 일부러 찌웠다 빼는 건 잘 아시죠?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면 빠져요. 제 동영상 찍으면서도 말씀드리잖아요. 이런 식으로 수다 떨고 장난치고 놀다 보면은 한 달 한 십 킬로그램 빠져 있을 거라고. 지금 이제 한참 막 빠질 시기라 지금 막 많이 빠지고 있는데, 음, 이렇게 수다 떨고 장난치고 하다 보면 한 달 금세 가서 한 달 금세 빠져요.
저희 뭐 밴드의 후기 뭐 삼백 개, 사백 개씩 막 올라와 있잖아요. 그분들 다들 그런 식으로 동일하게 빠진 거고, 지금 영상 보시는 본인들도 주인공이신 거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서로 이게 대화 나누고 뭐 하면서 저기 뭐야 정모도 해요. 정모에서 만나면 재밌어요. 누가 더 많이 빠졌네, 내가 더 많이 빠졌네 그러고. <laughs> 그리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막 술 먹고, 술은 막 많이 마시는데 안주는 거의 안 먹고 <laughs> 막 소주 막 이만큼 쌓이는데 다들 그 차피 챙겨 마시고 그냥 다이어트하고 그러고 그냥 별로 음식 생각 없으니까 안주는 거의 안 먹고 막 술만 잔뜩 뭐 소주병 막 이렇게 쌓여있어요. 서로 이렇게 친해져가지고 밴드 같은 경우에 우리 밴드에 채팅창 있잖아요. 밴드에 단체 채팅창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안 열어놨는데 밴드에 단체 채팅창 열어놓으면은 다 같이 모여가지고 수다 떨고 막 밤새도록 수다 떨고 재밌어요. 한, 한 삼백 명, 사백 명씩 모여가지고 막 단체 채팅 해봐요. <laughs> 재밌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 채팅창 닫아놨는데 이제 조만간 다시 열 건데, 채팅창에서 이제 막 회원들끼리 막 수다 떨고 장난치고 그런 건 좋은데 막 이제 스팸 문자, 스팸, 스팸 회원들 와가지고 막 이상한 거 막 야한 사진 막 옷 벗고 있는 사진 올리고 막 뭐 이상한 거 막 게임하라고 올라오고 막 보험 들으라고 오라고 막 그런 채팅들 막 사진 올라와요. 그게 지금 막 요즘 한동안 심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잠깐 차단시켜놨는데 조만간 다시 채팅창 오픈하면 채팅창에서도 만나요. 저도 채팅창에서 살아요. 아니구나. 밴드 컴퓨터 채팅 이렇게 하는데 밴드 채팅은 이렇게 하는구나. <laughs> 밴드 채팅창에서 막 이게 채팅하고 놀아요. 저도. 그러니까 다 같이 막 좀 서로 대화 좀 나누면서 소통 좀 하면서 지내자고요. 뭐 유튜브나 뭐 블로그 보고 뭐 연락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전화 주시고 문자 주시고 카톡 주세요. 저 그냥 개별적으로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전부 다 대화 나누거든요. 그러니까는 뭐 굳이 밴드 아니어도 뭐, 뭐 유튜브 뭐 블로그 뭐 카톡, 카스, 밴드 뭐, 뭐 카스 뭐 등등등 연락 주세요. 친절하게 답변 드려요.
아, 그리고 저희 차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. 차피 뭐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아서 칼로리는 영이에요. 칼로리는 영이고, 그 와중에 이제 차피 뭐 순수 뭐 식이섬유 뭐 그런 특유의 포만감, 뭐 그런 팽창력 등등등 이뇨작용 그런 거 이용하셔서 다이어트 진행하시는 거고요. 뭐 그렇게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 진행하십니다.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체중이 올랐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몸은 정직합니다. 진짜 몸은 정직해요. 드신 만큼 찌고 노력한 만큼 빠집니다. 실제로 체중이 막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이상 막 어느 정도 오르신 분들은 없지만, 예를 들어서 그렇게 올랐다면 뭐 체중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이상 차피 시작하시고 막 올랐다 그런 분들은 실제로 그만큼 뭔가 드신 거죠. 상식적으로 차피 칼로리가 영인데 차피를 드시면서 전부 다 살이 더 찔 수가 없어요. 살이 더 찔 수가 없고 몸은 정직합니다. 뭔가 드셨기 때문에 그만큼 살이 찐 거예요. 그 이제 살이 쪘다기보단 무게가 조금 나갈 수가 있어요. 그거는 뭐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차피가 물을 만나면 실제로 젤리로 변신을 해요. 젤리처럼. 그러면 이만큼 차피가 물을 먹고 삼백 밀리리터로 젤리로 변신하는 게 아니고, 우리 삼백 밀리리터 물 두 잔 먹잖아요. 그럼 총 육백 밀리리터인데 총 육백 밀리리터면 차피가 물을 만나서 젤리로 이만큼을 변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요게 무게가 나가겠어요? 안 나가겠어요? 무게가 나가죠. 체중이 아니야. 이건 그냥 무게라 그런 거야. 무게. 순수 차피가 물 빨아먹고 젤리로 변한 무게. 내 체중이랑 관계없어요. 아침에 화장실 가셔가지고 구렁이 한번 뿌앙 만나면은 <laughs> 아침에 구렁이 만나잖아. 뿌앙 구렁 팡팡 꽝. <laughs> 어? 아침에 <laughs> 화장실 변기에서 구렁 힘 한번 빡 주면 구렁 팡팡 꽝 하고 구렁이 만나면은 다 빠지는 무게예요. 그러니까는 차피로 인해서 살은 절대 찔 수 없다는 얘기예요. 단지 차피가 물을 머금고 젤리로 변한 그 무게가 나갈 수는 있으나.